고생하신 어머니여, 드디어 이 세상을. 씨발 존나게 아프네. 어머니, 어머니, 여보세요. 그 죄송한데 댁은 뉘신데 우리 어머니 제사에 오셨나요?
그런데 너는 누구세요? 오늘 우리 어머니 제사.
야, 너희는 조금만 있다 와야 돼.
조금 더요.
대사 치렀어.
이런 멍청한 새끼들아.
그냥 이해. 저 새끼들은 바람 피워서 난 새끼들이구나.
너는 누구세요?
예, 저는 이 집안의 자식입니다.
그래.
그런 댁은 뉘신지요?
나도 이 어머니가 내 어머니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 죄송하지만 성이 어떻게 되세요?
나는 네가 요만한 그쪽은
저는 최씨인데.
자식.
저 새끼 좀 빨리 오네. 아, 그러면은 어머님이 그러면은 결국에 아버님이 바람 피워서 난 형제자매.
그래. 아니요.
그러면요?
네가 아버지한테 강간당해서 네가 나온 새끼야.
아, 그러면 나도 동생이 되네요.
이건 또 뭐야? 이럴 때는 불어야 이놈이다 또 울어 이 새끼.
근데 저 새끼들은 왜 엄마가 죽었는데 저질 악을 써요?
그런데
저 새끼들이 아주 모병이야.
죄송합니다. 이거는 지금의 무덤이 아닐 거야.
아, 그래요.
이거는 우리 둘이 엄마가.
예.
계속 울어.
가있어봐.
죄송한데 댁은 뉘시오.
우리 어머니 오늘 제사라서 왔어요.
누구 어머니세요?
네.
혹시 죄송하지만 성이 어떻게 되세요?
양씨예요.
양씨예요. 세 번째네.
이거 보시오. 우리 어머니가 논둑 밑에서 강간당했어 이 새끼야.
아이고,
아, 여기도요.
양치가지고
아, 그렇군요.
아이고, 미,
이거
아이고, 어머니 어쩌자고 이렇게 많은 새끼를 까놓고 가셨나요?
아이고, 미, 아이고, 뭐지요? 아이고, 미.
여보세요. 죄송한데 댁은 뉘신데 여기하고 어떻게 되세요?
우리 어머니요.
아, 어머니세요?
아, 그러면
예.
그러면 여기도
성이 어떻게 돼요 그쪽은?
아, 미씨요.
에이씨, 소리 줄여봐.
아, 하나님, 그러면 결국에는 저는 최자 봉암이라고 합니다.
그 이름이 뭐요? 채공씨.
예.
여기가 뭔 시라고?
미씨요.
미씨. 여기는 논둥돼서 우리 어머니가 두부 한 모 주고 난 새끼야 이 새끼야.
그렇게 되세요?
내가 봤어.
아, 그러면 이름이 미씨면,
미친년.
아, 미친년.
그런데
이름도 대한민국에 이렇게 족같은 노래 처음 듣네.
왜 내 이름을 안 물어봐?
아, 죄송한데 혹시 조남이
그쪽은 이름이 어떻게 돼?
양푼이에요.
참 씨부란 이름 족같다 참말로.
맞지? 그런데 그거 보시오. 우리가 그러면은 애비는 다 틀리고 어머니는 한 개인데 그래도 형 동생은 알아야지. 나이가 어떻게 돼요 그쪽은?
저는 580 개띠 지금.
58.
네.
그쪽은
58년 쥐띠예요.
58.
아이고.
70년 개띠예요.
그러면 내가 형이네.
예.
내가 올해 97, 우리 큰아들이 84, 우리 손자가 올해 58년 개띠 62.
아, 82. 그러면
나한테 인사해라. 내가 형이다.
아, 형님이세요?
손 깔고.
죄송합니다. 근데 여보세요. 근데 어머님 돌아가셨는데 꼭 여기서 절을 해야 되나요? 일단 순서가 어머님께 절을 하며 술 한잔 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대사로 갑시다 이 새끼야.
그래. 야, 이렇게 하자.
네, 그러십니다.
일단 내가 장남이니까
여세자 소밤 금두 부군신이 그대 이름을 캐딜락으로 모시겠습니다. 월 보람상조 35,000원.
올해는 일찍 들어갔고 끝났어.
네. 아, 그랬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저래라 이 새끼.
박장할 때 바꿀 것은 아이고 아이고
너희들 왜 그만하냐.
아이고, 아이고,
야, 동생들아, 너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가 살았을 때
네. 야야 끝났어. 너무 오버하지 말고. 야, 우리 산사서 괜찮다.
제일 어머니가 제일 좋아했던 노래 있지? 울고 묻은 박달재를 이 큰형이 하모니카로 한번 연주할게.
아, 어머니가 원래 좋아하신 노래가 아, 그런 그 울고
복장도 지금
울고 없는 막 좋아했느니라 너희는 모를 거이다.
없는 박달재. 아, 그래요. 하긴 아, 형은 첫 번째 났으니까 우리는 잘 모르죠.
근데 너가 어떻게 이 무덤이 너가 엄마 건 줄 알고 왔냐?
예, 그러면 일단은 잠시 요즘은 세상이 변한 관계로 스피드 시대라 일단 무덤을 이동을 합시다.
무덤을 아니, 이동하지 말고 화장식 해버리자.
어머니 조금 더, 아니 그럼 무슨 어머니 조금 저리 잠깐 있으시오.
에이, 저리 가시오. 내 잘했지.
여보세요. 어머님을 그렇게 하면 전라도 말로 호로 개쌍놈의 새끼 같으니라고.
그럼 다시 모실까? 화장식 해버리자.
엄마를 그렇게 발로 차 이 새끼야. 참놈의 새끼야.
좋겠다, 그거는. 근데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죠.
너는 모른다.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 잠깐 제주도 밀감 따러 간 사이에 이 새끼 지게비가 새벽에 강간해갖고 난 새끼 채가요. 박수 한번 주시오.
예, 우리 형 이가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아버지 죽자마자 셋째 죽자마자 바로 시체 열도 안 식었는데 세상에 지게비가 우리 어머니 또 올라타고 난 새끼가 이거 양시요.
예, 실제. 예. 예, 그러고 여기가 이제 막내.
그리고 이거는 우리 미개 살리려고 돈 없고 굶고 있을 때 그래도 두부에도 한 볼때기 먹이려고 두부장씨한테 언덕 밑에서 두부 한 번 달랑 받고 얹어갖고 난 새끼가 바로 이 새끼 미씨요.
아, 그리고 형 죄송한데 그 지금 혹시 이제 직업을 어떻게 직업이 뭐세요?
그런데요.
아니 형님 직업이 지금 뭐
나 각설이요만은 거지요.
아, 저는 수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아, 어디 수산업에서?
네, 바다 이야기라고.
아, 예.
네.
좋은 일 하시네.
네, 네.
예.
혹시 여기 우리 죄송한데 마지막으로 우리 시제 동상 그 직업이 혹시 뭐세요? 혹시 뭐 저 농축산물 저 예?
두부장사세요. 두부장사세요.
네가 두부장씨 만들 얘가 두부장씨 돼야지.
아, 여기가 두부장사였는데 또 한 거야?
너는 그냥 연극 배우라고 그래.
개새끼들 아까 했던 대사를 다 잊어버리네 정말. 그러니까 평생 그거를 거지라 했지.
근데 우리 어머니 대단하지요.
네.
난 새끼마다 전부 다 거지가 됐네.
그래도
울고 넘는 박달재. 우리 어머니가 좋아했던 노래네. 여러분 같이 박수 치면서 우리 어머니 생각하면서 크게 한번 부릅시다. 차렷 경례.
오늘 짐을 지고 오겠나가 그리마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잘한다. 나를 주고 마시며 먹어라 내 잊고 갔어. 어처 두 글자 우리 큰형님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노래가 이 노래였어요.
누구 엄매다.
예, 저는 제가 살아있을 때 우리 어머님이 그 좋아해, 원래 형이 하나 더 하는 거죠. 저도 깜빡깜빡 허영 아이 처먹으니구나. 그 이제 한 곡 더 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동생들도 이렇게 어머님이 좋아했던 거 장기자랑 한번 하게 해줍시다.
연모 한 번만 하고 가자.
연모?
네가 장구 쳐줄래요?
아니, 장구 치는 건 치는데, 아, 연모? 그러세요. 예, 하신대.
내 말이지.
씨발, 큰형이라고 저 또 하던 대로 해야지.
야, 내가 형이다, 이 새끼들아.
그래, 알았어, 이 새끼야.
아무리 오늘 만났지만 그래도 형인데.
어차피 우리는 바람 피워서 난 새끼들이라 몰라.
야, 너도 내가 그렇게 생각하냐?
조금 이따 돌아가면
너는 이 새끼만 못돼, 이 새끼, 이놈 지게.
어허, 여보세요. 아, 진짜. 엄마, 아무리 극이라고 이 새끼야.
아, 미안하다.
그러면 쓰겠냐.
네가 이것 써라.
아무리 우리가 극중이
내가 은혜인하다. 형은 형이다, 그치? 어? 니 뽕이다, 이 씨부라네, 백마들. 그러고 이 캄캄한데 왜 선글라스 저 지랄이야, 저것들은.
아,
내가 잘했지?
저녁에 선글라스 쓴 사람들은 대부분 안마 시수도 다니는 그래.
어? 아, 몸팔로 가려고 그러구나, 그치?
여보세요.
내 동생이거든?
우리 형이거든?
예, 씨부라.
우리 동생들이거든?
에? 야!
야, 너희도 애들이 또 해, 좀 많은 새끼들아. 똑같이 나눠먹고 왜 형하고 나하고만 하라고 그래.
야! 저걸 그냥 갖다가 헬리콥터로 그냥.
양씨.
지들끼리 다 처먹으면서 뭘 애드립을 하라고요. 그냥 알아서 해봐.
그래, 그러면 연모, 형, 연모?
차렷.
연모 하신다고 그랬죠?
아이구나, 그거 진짜.
연모,
차렷, 경례.
갑시다.
이리리, 이리리, 잊어주고 사랑해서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 넘어 돌아가는 길 시간은 우리 아니더니 이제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저기로 당신 떠나서 나도 몰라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아그들아 월급 받으라. 막둥아 감사합니다 하고 둘째야 월급 타. 잊어주면서 사랑해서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 넘어 돌아가는 길 시간은 우리 편 아니더니 이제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저 내 마음 울어 나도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야, 정말 맞아. 어머님이 노래를 창가를 참 잘했어. 형이 그 노래 연모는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형 태어나기 전에 연모가 먼저 나왔네. 예, 그때 이제 예, 수고하셨어요.
그 내가 원래 스님이었다.
그래 스님, 예, 그래 고마워요. 저 박수 한번 쳐주시오. 정말 우리 큰형이요, 큰형. 예, 큰형인데 이번에 여자 관계가 복잡해가지고 강간 미수로 3년을 살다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좋죠.
3년 2개월이다.
3년 2개월. 그래도 내가 우리 형제간 중에 대학은 나온 놈은 나 하나요. 예, 어디냐면은 비슷하게 좋은데 그런 서울대나 그런 데는 못 나왔고 해남에 있는 사실은 해남 교도소라고 거기서 강간 미수로 4년을 나왔습니다. 그래도 둘째가 제일 낫죠. 예? 그러죠? 예. 아니 형 이거는 얘기하지 말고. 자, 그러면은 형 죄송한데 이번에는 내가 한 곡만 할게. 왜냐면 여기 손님들이 무지하게 지루해. 우리 다음에 또 4인 4색 여자들 있잖아. 그리고 이제 그 여자 중에 그 엄청난 여자 하나 나와요. 어디라고 얘기 안 해요. 무대가 남아날런지 어쩔런지 모르겠어. 지금 아침부터 기다리고 벼리고 있는데 우리가 짧게 하고 갑시다. 대신에 어머님이 좋아했던 노래, 나는 이 노래를 한번 하려. 우리 나훈아 선배님 노래를 무척 좋아했어. 그래서 건배란 노래를 한 곡 하고 우리 막내한테 또 이제 몇 키를 남깁시다. 괜찮겠지나 형님? 대사를 다 잊어버렸어. 예. <laughs> 이거는 내한테 어울린다니까. 자, 준비됐으면 건배 한번 주시고. 하나, 둘. 감사합니다. 발차니 오늘만 가엾은 이 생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는 세월에 쳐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흘러가는 나들을 부딪힌 술잔에 술잔을 높이 들어 건배 건배.
감사합니다. 울지도 마라 선생치고 내일을 보여지 한참 저리 돌고 또 도는 장가를 봐. 가는 세월 쳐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흘러가는 날들 그 술잔에 물 마시 술잔을 높이 들어라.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시골까지야.
얼른 보내시오. 못 와요.
아쉬움같이 떠나야.